안녕하세요. 딸넷 아다나 약초입니다.
어, 외대 덧버섯입니다. 대가 엄청 굵고 어, 지금 실하잖아요. 이렇게 굵게 올라오면 아직 땅에 깊이 들어가지 못했지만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외대 덧버섯하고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 건데 요걸 보게 되면 완전히 구분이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마톡신이라는 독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옛날부터 이제 어른들이 이제 이건 먹는 버섯이다 이렇게 분류되어 있다 해서 안전한 버섯은 아닙니다. 어제하고 그저께 이틀 동안 지금 비가 왔어요. 비가 오는 바람에 물이 상당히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이제 계곡을 타고 올라가갖고 어, 버섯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 이틀 동안 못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또 버섯을 보기 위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 깜순이랑 같이 이제 산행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제 이제 한 이틀 비 오고 나서 이제 올라와 봤더니 식용버섯이 드디어 올라왔네요. 이게 이제 외대덧버섯이에요. 외대덧버섯인데 이게 참 맛있는 버섯이거든요. 이게 이제 식용버섯으로 아주 그냥 알아주는 버섯이죠. 시골에서는 이제 이걸 밀버섯이라고 합니다. 밀버섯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외대덧버섯이거든요. 이게 흔한 버섯인데 올해는 참 귀해요. 이거 지금 첫 번에 발견한 겁니다. 이게 굉장히 흔한 버섯인데 굉장히 귀해요. 이거 엄청 굵잖아요. 이거 굵기가 엄청 굵어요. 이렇게 이게 굵고 엄청 실합니다. 이거는 지금 사실 저기 요거하고 비슷한 게 삿갓 외대버섯이거든요. 그 삿갓 외대버섯하고 이거하고 헷갈릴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외대덧버섯은 있잖아요, 이렇게 뿌리가 엄청 길어요. 이 뿌리가 아직도 안 뽑히잖아요. 이게 파는데도. 삿갓 외대 같은 경우는 뿌리가 얇아요. 그냥 뿌리가 그냥 낙엽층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구분이 쉬워요. 지금 이거 이게 굵잖아요. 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밀버섯이죠. 약간 물방울 같은 무늬가 보이죠. 지금 물방울 같은 무늬가 보이고, 그 이제 지금 비 맞아서 잘 안 보이는데 밀가루 같이 그 흰색이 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밀가루 같은 게 묻어나진 않아요, 아직은요. 요 이제 자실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버섯을 확인할 때는 이렇게 자실층도 확인을 잘 해봐야 돼요. 어, 밀버섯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밀버섯이 상당히 귀한데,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이 밀버섯은 이제 그 자루가 이 요렇게 이제 쭉 내려오면서 밑에가 가늘어집니다. 이렇게 밑에 그 뿌리 부분이 가늘어져요. 그리고 뿌리가 좀 깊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뿌리가 깊기 때문에 삿갓 외대하고는 구분이 가죠. 삿갓 외대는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 사실 식용버섯은 있잖아요, 사실 먹음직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몇 개만 따면 먹을만 합니다.
여기 보면 지금 물방울 무늬가 있죠? 물방울 무늬가 있고, 어, 이제 흔한 버섯이지만 지금 막 시작되고 있어요. 버섯을 채취하려면 사실 하루에 한 번씩 올라와야 돼요. 하루가 다르게 변화가 있거든요, 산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틀 전에 올라올 때만 해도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대는 굵은데 이 밀버섯 같은 경우는 이 갓이 좀 작은 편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삿갓 외대는 갓이 크고 이 대가 가늘어요. 삿갓 외대버섯 같은 경우는 아마톡신이라는 독이 들어 있습니다. 그게 광대버섯에 들어있는 독이거든요. 끓이고 삶아서 물에 울군다 해도 없어지는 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요거랑 비슷한 그 삿갓 외대가 섞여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아, 사실 알고 보면 저도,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 전에 저기 이 버섯 잘 모를 때 이 밀버섯 채취하면서 그 삿갓 외대를 같이 따다가 섭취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아마톡신이라는 독이 이제 금방 몸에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방 중독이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우리에게 이제 그 나쁜 질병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간도, 간도 나빠질 수 있고, 우리 이제 장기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잘 알고 드셔야 됩니다. 그때만 해도 몰라갖고 이 밀버섯 따로 와갖고 삿갓 외대도 이제 밀버섯 그냥 따서 그냥 데쳐갖고 울고 먹었어요. 근데 사실 이런 일이 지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옛날부터 이제 어른들이 이제 이건 먹는 버섯이다 이렇게 분류돼 있다 해서 안전한 버섯은 아닙니다. 그 최근에 와서 이제 독이 있다고 분류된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식독불명이라고 나오는 것들은 있잖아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삿갓 외대버섯 같은 경우는요, 그 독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 근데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아주 조심해야 돼요. 이건 아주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버섯을 많이 채취해 본 사람은 밀버섯하고 삿갓 외대하고는 당연히 구별할 수 있는데, 저도 옛날에 처음에 시골 내려와 갖고 버섯을 따면서 밀버섯하고 삿갓 외대하고 같이 땄으니까요. 그 밀버섯 구분하는 방법은요, 그 요걸 자세히 보게 되면 밀가루 같은 밀가루를 뿌려 놓은 것 같잖아요. 이게 뭐냐면 밀가루를 뿌려 놓은 것 같다 해서 밀버섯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요걸 보고 구분하는 거예요. 이 대에 비해서 갓이 작아요. 그 삿갓 외대 같은 경우는 대는 가늘고 갓은 크거든요. 근데 얘는 특이한 게 뭐냐면 대에 비해서 갓이 작아요. 그런 특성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라고 물방울 같은 무늬가 있고요. 땅이 돌땅이라서 많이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들어간 건데, 땅이 살이 좋은 데는요, 땅이 좋은 데는 보이는 만큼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뽑을 때 그냥 뚝 뽑지 말고, 그냥 뚝 뽑으면 다 부지러집니다. 뚝 뽑지 말고 땅을 파서 뿌리까지 캐면 좋아요. 버섯은 이제 대개 채취하는 분들이 이제 아, 이거 뿌리를 남겨놓고 가야지 나중에 버섯이 또 올라온다고 생각하잖아요. 요 자실층에서 포자가 떨어지면서 나는 거예요. 버섯을 나게 하려면 이, 이 버섯을 차라리 두고 가야지, 이 뿌리를 두고 간다고 해서 버섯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 또 노균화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만나면 따지 마세요. 왜냐면 그런 거에서 이 자실층을 그대로 남기고 가야지, 어, 여기서 이제 포자가 떨어지니까요.
이 밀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야 밀버섯이고, 여기 움푹 움푹 들어가는 물방울 같은 무늬가 있죠? 요걸 보고 밀버섯을 구분하는 겁니다. 이 밀버섯 상당히 맛있어요. 요거 그 돼지고기 찌개에 넣어서 끓여 먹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게 진짜 맛있는 버섯입니다. 드디어 이제 어 지금 밀버섯이 시작됐어요. 이제 식용버섯이 이제 드디어 시작된 거죠. 올해 버섯이 참 귀한데 식용버섯을 이제 만났네요. 요거는 이제 외대덧버섯입니다. 어린 외대덧버섯이에요. 여기 뭐 물방울 무늬 있잖아요. 여기 물방울 무늬 있죠? 그 밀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요거 지금 어린 거예요. 요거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지금 이제 오늘 시작이네. 이제 이제 봤더니 저리 가봐. 너 발 밑에 지금 깜순이 네 발 밑에 지금 삿갓 외대버섯도 있어. 발 밑에 지금. 저리 가봐. 밀가루를 뿌려놓은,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밀버섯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물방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여기. 여긴 돌밭이라서 이렇게 깊이 박히진 않았어요. 돌밭이라 깊이 박히진 않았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외대 덧버섯입니다. 요거는 지금 대가 지금 아직 이제 자라고 있는 거라서 아직 땅에 깊이 들어가지 못했지만 요게 이제 외대덧버섯 어린 유생입니다. 지금 대에 비해서 갓이 엄청 작잖아요. 지금 보게 되면 그 갓에는 이게 밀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느낌이 있고 물방울을 떨어뜨려 놓은 같은 느낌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게 되면 대가 엄청 굵죠. 처음부터 굵게 올라오는 겁니다. 요게 이제 외대 덧버섯의 특징입니다. 이 삿갓외대 같으면 요만하면 엄청 가늘죠, 대가. 아, 전형적인 그 삿갓외대를 만났어요. 여기 이제 진짜 삿갓외대예요. 여기 이제 외대덧버섯하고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 건데, 요걸 보게 되면 완전히 구분이 갈 수 있거든요. 여기 보게 되면 위에 이제 밀가루를 덮어 씌워 놓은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잖아요. 전혀 없고 물방울 같은 느낌도 없고, 밑에 보게 되면 요걸 보면 확실하게 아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땅속에 들어가지 않고 부엽토에 붙어 있죠. 흔들흔들하죠, 이거. 삿갓외대는 땅을 파고 들어가는데 얘는 그냥 부엽토에 붙어 있잖아요. 이걸 보고서 구분하는 겁니다. 요렇게 붙어 있는 거는요, 요거는 무조건 외대덧버섯이 아니고 삿갓외대예요. 독버섯인 삿갓외대죠. 요거는 지금 상태가 좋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걸 밀버섯이라고 전에 채취를 해서 저도요. 저도 그냥 같이 채취를 해서 먹었거든요. 상당히 위험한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마톡신이라는 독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그 광대버섯에 들어있는 그 아마톡신이라는 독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것도. 근데 외대덧버섯이 올라올 때 이것도 같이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밀버섯이라고 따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저도 따섰으니까요. 내려가면서 점점 굵어져 뿌리 부분이 굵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거 보고서 알아보는 겁니다. 이게 지금 밀버섯이 아니라는 거를. 그리고 부엽토층에 붙어 있었고 땅속을 파고 들어간 게 아니고 갓 크기에 비해서 대가 너무 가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외대덧버섯이 아니고 삿갓외대입니다. 독버섯인 삿갓외대죠.